이번 Matlab 과제는 예시로 올려준 코드를 사용하면 쉽게 할 수 있어요. 우선 과제에 맞게 변수를 설정해 줄 거예요. 우리는 파의 길이를 200m까지 할 것이기 때문에 x를 30까지가 아닌 200까지로 해줄 것이고 과제가 하라는 대로 진폭부터 순서대로 바꿀게요. 합성할 두 파의 주기랑 길이는 다르기 때문에 변수에 숫자를 붙여줘서 구분할 거예요. 변수를 다 지정했으면 그 변수로 웨이브 함수를 만들어 줄 건데요. 파도 두 개이므로 에타 1, 에타 2로 해서 만들어 줄게요. 우선 figure 설정을 해주고 예시로 보여준 그래프처럼 한 장에 3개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 subplot을 해줘요. 맨 위의 그림은 첫 번째 파인 에타 1을 plot한 것으로 그래프 설정을 하고 hold on을 한 뒤에 가운데 선을 검정색으로 그려줄게요. 여기서 중요한 게 t가 순차적으로 변하면서 앞에 그렸던 그래프가 지워지고 새로 그래프를 그리면서 옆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동영상이 만들어지는 것인데 hold off를 해주지 않으면 hold on의 영향으로 원래 그래프는 그대로 있고 새로 그래프가 옆에 계속해서 만들어져 개망할 거예요. Hold off까지 했으면 grid on, Ylabel, 그래프 꾸미기까지 해준 뒤 제목을 써줄 건데요. 제목은 t의 변화에 따라 숫자가 바꿔지게 하기 위해 t괄호 i를 해줄 건데요. 이거는 그냥 숫자로 인식되기 때문에 num2str 코드를 써서 숫자가 아닌 문자로 바꿔줘야 해요. 그리고 꾸며주고 가로 세로 비율까지 설정해주면 맨 위에 그래프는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반복이라 쉬운데요. 가운데 그래프는 위에 거를 복붙한 뒤 두 번째 파를 그리는 것이기 때문에 plot에 에타 1을 써주고 Y라벨도 바꿔주면 됩니다. 가운데는 제목이 필요 없으니 타이틀 부분 지워주세요. 이러면 가운데 그래프도 끝이에요. 맨 아래 그래프는 두 개의 파를 합성한 것이니 복붙해주고 plot에 에타 1 더하기 에타 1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X라벨, Y라벨을 해주고 타이틀을 바꿔주는데 타이틀에서 군속도 값이 나오게 하기 위해 num2str에 군속도 구하는 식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글자 크기와 색을 설정해주면 됩니다. 매트랩이 서툴고 이 정도면 만족하신다 하면 F5를 누르고 실행하시면 돼요.
실행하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나는 여기에 추가해서 시간 t가 5초를 지났을 때부터 파군이 나타나도록 하고 싶다 하면 findPeak라는 함수를 사용하세요. 이 함수는 변수의 값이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극대점을 찾아주는 함수예요. findPeak로 변수를 두 개 만들어주면 앞에 변수는 극대점의 값을 찾아주고 뒤에 변수는 극대점이 몇 번째에 있는지 찾아줘요. 그럼 극소점은 어떻게 찾아줄까요? findPeak는 극대점만 찾아주니까 변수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극소점을 극대점으로 뒤집어준 뒤 찾아주면 돼요. 그럼 뒤에 변수의 극소점이 몇 번째에 있는지 저장이 될 거예요. 극대점과 극소점이 몇 번째인지 찾았으니 x와 eta 1 플러스 eta 2의 괄호를 해서 극대점과 극소점이 해당하는 값만 plot하도록 해요. 선 설정을 점선으로 해주면 과제 예시처럼 파군을 점선으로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시간이 5초일 때부터 점선이 나타나도록 하기 위해서는 if문을 사용하면 돼요. t괄호 i가 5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 plot이 그려진다고 해주면 5초 이후부터 점선이 그려질 거예요. 이때 주의할 점은 이 부분을 hold off 위에 써줘야 해요. 그럼 F5를 눌러 실행하고 기다리면 5초 이후에 파군을 나타내는 점선이 그려지는 것을 볼 수 있답니다.